안녕하세요. 택시안전TV입니다. 특별시, 광역시, 강원도, 충청도 개인택시 남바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개인택시 남바시세는 수시로 변동이 되므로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택시안전에 큰 힘이 되겠습니다. 서울 8,100만원, 인천 8,100만원, 대전 1억 500만원, 부산 8,500만원, 울산 9,200만원, 대구 5,700만원, 광주 1억 1,500만원, 세종 2억 원, 제주 1억 7천만원. 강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릉시 1억 6천만원, 삼척시 1억 2천만원, 원주시 1억 3천만원, 태백시 9,200만원, 동해시 9,500만원, 속초시 1억 8천만원, 춘천시 1억 5천만원. 충청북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주시 1억 3천만원, 옥천군 6천만원, 제천시 1억 3천만원, 충주시 1억 2천만원, 진천 2억 원, 음성군 1억 2천만원. 충청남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계룡시 1억 5천만원, 논산시 1억 원, 보령시 1억 4천만원, 아산시 1억 6천만원, 예산군 1억 8천만원, 홍성군 1억 8천만원, 공주시 1억 5천만원, 당진시 2억 2천만원, 서산시 2억 원, 천안시 2억 원. 이상은 택시안전TV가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